이 궁이 처음 세워졌을 땐 나라의 기운이 꺾이지 않을 것이라 믿었다. 허나 지금은 바람소리마저 불안하구나.
전하, 바람은 그냥 바람일 수도 있사옵니다. 너무 깊게 들이마시면 고뿔에 걸리실 수도 있으니 조심하시옵소서.
전하, 이것은 서양에서 내려온 가배라고 하옵니다. 드셔보시지요.
아, 전하! 전하! 전하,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전하. 풍부에 일본이 전하 안위를 노린다는 말이 돌고 있습니다, 전하. 그 갑에 독을 넣어놔 전하를 쓰러뜨린다는 그 일본 놈들 그.
허허, 나의 안위가 위험하다는 게 어제 오늘 일인가. 허허, 그건 그렇고 서양에서 온 그 쓴 음료가 어찌 이리도 많은 소문을 몰고 다니더냐. 하지만 독보다 무서운 것은 백성, 백성의 두려움일 것이다.
어, hello? Come on. 저기요. Hello?
ちょっと待って! 전하, 서양에서 의관이 찾아왔습니다. 이름은 마이클, 성은 존이라고 하는 자입니다.
들라 하라.
오, 어서야.
Hello. Dear King 코청. 제가 보는 카페를 이미 드시고 계셨군요. 우리의 커피는 마치 like 조선의 한약 같답니다. 아, 어, 어이구. Everyday drinking 해야 항상 건강할 수 있다고요. Healthy good.
건강 good이라니. 저번에도 전하께서 드시고 속을 밤새 뒤집으셨잖아.
근데 혹시 진짜 여기 독이 들면 어쩌, 어쩌려고 그러죠? 안 그래도 걱정이 태산인데 정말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쉿, 조용히 해. 전하께서 들으시면 어쩌려고.
이 잔이 대한의 미래일까 아니면 제국의 올가미일까. 나는 커피의 맛보다 그 안에 감춰진 의도를 더 두렵게 여기는구나.
전하, 전하! 괜찮으세요? 아, 저 가베 때문에 쓰러지신 게 틀림없어.
제가 어서 의사를 불러오겠습니다.
이 쓴맛이 독일지라도 나는 끝내 삼키겠다. 왜냐면 이 커피는 곧 대한이 마셔야 할 운명이기 때문이다.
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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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하.
이 가베는 정말 기절할 만큼 맛있구나. 가베의 흑색이 지금의 조선의 운명처럼 보이지만 씁쓸함 뒤에 오는 이 달콤한 향기는 마치 조선의 미래가 밝을 수도 있다는 마음에 들어. 그래, 이 가베의 이름이 무엇이더냐?
이 카베는 말이죠, 브라질산 원두 사 할, 콜롬비아 삼 할, 그리고 나머지 원두들을 적절히 섞어서 사랑과 정성으로 볶아낸 옐로우 블렌드로 만든 이음 가베요.
노래를 부르자 사랑의 소네타 이 밤이 다 새도록 노래를 부르자. 아.